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설날을 맞이한 한국의 큐티 가족 여러분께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새해에도 우리 소망과 기쁨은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여전히 Jesus alone. 올해도 예수님만으로 충분하다는 고백 속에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설 연휴로 고향길에 오르시는 분들, 어, 눈이 많이 왔다는 소식 들었는데 안전하게 다녀오시기를 바라고 가족과 함께 말씀 나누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일곱 시 삼십 분 본당에서 이지선 교수님을 모시고 간증 집회를 드립니다. 뜨거운 찬양과 감동의 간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예배 성도님들을 초청합니다. 함께 하시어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오 장 사철에 봄바람 불어잇고 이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의도적으로 두 가지를 비교하는 내용으로 전개가 됩니다. 레위인과 바리새인 서기관, 그리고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 부대, 또한 새 옷과 낡은 옷, 이와 같이 비교를 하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는 사람들이 무시하는 것이고 어, 어쩌면 별로 그렇게 어, 기대하지 않는 반면에 또 한쪽은 어, 기득권자이고 모든 것을 가진 자, 어, 기존의 어, 기득 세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어, 레위인을 어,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어, 시작을 합니다. 이십칠 절이죠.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레위, 어, 다른 이름은 마태죠. 이 마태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세관에 앉았다. 즉 어, 어, 세금을 걷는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그 당시에 세금을 걷는 자는 로마 정부를 위해서 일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당연히 어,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어, 우리나라를 식민지화한 그 제국을 위해서 일하는 자들이니까 매국노와 같은 죄인 취급을 받았던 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세관에 앉은 레위를 당신의 제자로 부르십니다.
부를 때에 이 레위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행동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어, 이 말씀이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부를 때 우리가 선뜻 따라가기를 주저하고 이것저것 고려하고 재고 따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에 반해서 레위인은 어떻게 합니까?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전적인 백팔십 도의 유턴을 이야기하죠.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어, 지난날의 삶을 완전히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손해가 되고 나에게 얼마나 유익이 되는지를 따지기 전에 내가 잘못된 길에서부터 돌아서는 게 먼저라고 하는 결단이 어쩌면 레위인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따르게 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이 레위는 자기의 삶을 돌이킨 후에 예수님을 초청하여서 어, 잔치를 베푸는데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바로 이 어, 어쩌면 이 세리들과 함께 앉아있는 예수님을 보면서 어떻게 지금 사람들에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의롭다고 하는 선지자라고 하는 어, 그분이 죄인들과 함께 자리에 앉았느냐. 우리도 하는 말처럼 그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이 누군지 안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렇게 죄인들하고 같이 앉아있는 저 예수님, 저 사람이 왜 존경을 받고 사람들의 갈채를 받아야 하느냐. 지금 힐난하며 비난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런 것이에요. 삼십이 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하게 하려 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당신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착한 사람들끼리 모여 어, 즐거운 교제를 나누는 그 모임에 내가 갈 이유가 있느냐? 죄인들이 모인 곳에 내가 가야 그들을 구원해내지 않겠느냐? 예수님의 사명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한 것이죠. 저들이 죄인 죄인이라고 부르는 세리들, 그곳에 내가 있는 것을 비난하냐? 나는 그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역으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도전하는 말씀이죠. 너희들은 죄인이 아니냐? 왜 너희들은 나를 초대하지 않느냐? 너희들은 왜 내가 있어야 할 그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느냐? 라고 오히려 반문하는 어, 말씀으로 도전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깨닫지 못하는 저희들에게 예수님께서 든 비유가 바로 어, 새 옷과 낡은 옷이죠. 새 옷과 낡은 옷을 함께 겸하여 묶는다면은 결단코 어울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오히려 어, 새 것이 낡은 옷 때문에 어, 찢어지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는 새 포도주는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 발효성이 강한 새 포도주는 결국은 가죽 부대를 찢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견뎌낼 수 있다는 말씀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죄인들이 천국에 들어오는 저 모습을 반감을 가지고 우리끼리, 우리 의로운 사람, 우리 착한 사람, 우리 바리새인들끼리 천국을 소유하겠다고 하는 듯한 저들의 모습을 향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죠. 정말 어쩌면 우리는 교회 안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는 이 세리와 같은 레위인이 많아야 되는 게 아닙니까? 그래서 죄인들을 영접하고 아프고 힘들고 하는 사람들을 더 영접해야 되는 것이 이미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지, 이제 막 들어온 사람들을 향해서 저 사람들은 우리 교회 온 지 얼마 안 됐고 과거를 보니까 나쁜 짓 하다가 이제 돌아온 사람들이고, 만약에 그런다면 그들이 바로 바리새인들 아니겠어요? 새 것을 향해 늘 열려있는 사람, 그 사람들이 새 가죽 부대이겠죠. 새 사람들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여는 사람, 그 사람들이야말로 진정 복음으로 늘 새로운 새 옷과 같은 사람들이겠죠. 전통 따지고 어, 과거를 따지고 경력을 따지고 우선순위, 기득권을 따지는 그 순간 우리는 나도 모르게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자가 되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복음은 항상 신선합니다. 항상 새로운 것을 향하여 열려있는 자들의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의 공동체도 늘 이와 같이 새 생명을 향하여 마음이 활짝 열려있고 우리 안에 새로운 브이아이피들이 늘 들어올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여는 이 복음을 향한 새로운 정신들이 늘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마음으로 새 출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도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낡은 가죽 부대가 되지 않게 하시고 낡은 옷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늘 주의 복음 안에서 새로워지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